안녕하세요. 절세퀸 황경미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주택의 취득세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행정안전부에서는 지난 8월 주택 취득세율 세분화에 대한 입법 예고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법안이 이번 달 12월 27일 국회를 통과하였습니다. 그래서 2020년 1월 1일부터는 주택을 취득하실 때에 새로운 취득세를 적용받으시게 됩니다. 취득세 변경에 대한 것은 크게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취득세 구간이 6억부터 9억 사이에 있으신 분들은 취득세율이 기존의 2%에서 앞으로는 2020년 1월 1일부터는 1%에서 3%로 세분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취득가격, 취득계약서를 쓰실 때의 가격이 6억부터 9억 사이의 구간에 해당되신다면 주의하셔서 살펴볼 필요가 있으신데요. 1%부터 3%까지 세분화된다는 의미는 6억부터 7억 5천 사이의 구간에 있으시다면 2019년까지는 2% 세율을 적용받았지만 2020년부터는 1%에서 2% 사이를 적용받으실 수 있고 7억 5천부터 9억까지의 구간에 해당이 되신다면 2019년도에는 2%를 적용받으셨지만 2020년부터는 2%에서 3% 사이 구간을 적용받으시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7억 5천부터 9억 사이의 구간에 있으신 분들이 2019년까지 계약금을 지불하고 잔금을 2020년 3월까지 지급하기로 하였다면 2019년 세율인 2%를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분양 같은 경우에는 주택이 지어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2022년까지로 그 기간을 유예하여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취득세율이 변경된 조항은 1세대 4주택 이상자에 대한 취득세율입니다. 주택의 취득세는 일반 취득세와 다르게 저율로 취득세율을 운영해 왔습니다. 그런데 2020년부터는 1세대 4주택 이상자인 분들에 한해서는 네 번째 주택을 취득할 때부터 취득세율이 일반 부동산 취득세율인 4%를 적용받으신다는 겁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1세대의 의미인데 1세대의 의미가 다른 세법과 다르게 이 취득세에서는 부부가 다른 곳에 거주하고 있어도 1세대이고 30세 미만의 미혼인 자녀가 다른 곳에 거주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1세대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과 배우자, 30세 미만의 미혼인 자녀가 각각 거주지가 다르다고 하더라도 각각 한 채씩 가지고 있다면 1세대 3주택자이고 추가로 한 채를 더 구입하신다면 1세대 4주택 이상자가 되어서 취득세율이 4%를 적용받으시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주택수 계산도 일반 다른 소득세와 다르게 적용되시는데요. 주택수 계산에는 오피스텔은 제외가 됩니다. 오피스텔은 일반 취득세율인 종전에도 4%를 적용받았기 때문에 오피스텔은 주택수에서 빠지고 그리고 임대주택은 주택수에 들어옵니다. 임대사업자를 등록했다 하더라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고 또한 재건축, 재개발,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임대주택만 포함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세대 4주택 이상이신 분들은 4%를 적용받으시는 것에 대해서는 임대주택이 포함돼서 30세 미만의 미혼인 자녀가 가지고 있는 주택까지 모두 포함하여 주택수를 계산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개정안과 더불어서 조금 더 강력하게 주택의 취득세를 허위로 신고하여서 그것이 적발된다면 취득세를 추징하는 것까지 발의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0년부터는 주택을 취득하실 때에 어떻게 적용되시는지 조금 더 주의하셔서 예산을 미리 준비하시고 계획을 세우셨으면 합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